실험을 지도하다 보면 학생들이 엑셀로 그래프를 그릴 때에 꺾은 선 그래프를 그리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런데 물리실험은 웬만해서는 꺾은 선 그래프를 그리지 않습니다. 실험 데이터로는 분산형 그래프를 그려야 합니다. 그 이유를 제가 준비한 예시 데이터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는 조작변인 x에 대해서 종속변인 y를 얻은 것입니다. 제가 일부러 y는 -2x 플러스 8이라는 관계를 설정해 놨습니다. 이걸로 꺾은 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데이터를 선택하고 삽입에서 차트에서 꺾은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처럼 x와 y의 관계 그래프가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 y 데이터만 선택해서 꺾은 선 그래프를 일단 그려놨습니다. 왼쪽에는 xy 데이터를 모두 선택해서 분산형 그래프를 그려놨습니다. 이 둘의 차이를 볼게요. 일단 분산형 그래프는 1차 함수 형태로 그려집니다. 그 이유는 제가 데이터를 1차 함수꼴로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꺾은 선 그래프는 1차 함수가 아닙니다. 제가 일부러 조작변인 x의 데이터 간격을 일정하지 않은 값들로 준비했습니다. 데이터 선택으로 들어가 보면 꺾은 선 그래프는 x의 값을 사용자가 지정할 수 없기 때문에 y 데이터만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면 가로축은 등간격으로 꺾은 선 그래프가 알아서 그려줍니다. 그러니 조작변인이 등간격이 아닌 그래프를 꺾은 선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x, y의 관계를 제대로 알려주지 못하는 겁니다. 반면 분산형 그래프는 데이터 선택으로 들어가 보면 x와 y의 데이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분산형 그래프 자체가 x와 y의 관계를 보여주는 그래프인 것입니다. 그리고 x가 불규칙한 간격이라고 할지라도 그걸 고려해서 데이터 점들을 배치해 줍니다. 그러니 데이터의 관계가 1차 함수인 것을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물리실험에서는 대부분 조작변인에 대한 종속변인의 변화를 보기 때문에 물리실험에서는 반드시 분산형 그래프를 그려야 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래프를 그릴 때에 데이터들이 선으로 이어져 있는 이런 그래프를 많이 그립니다. 그러나 데이터 점들은 이 데이터의 관계식이 뭔지 알기 전에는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어쩔 수 없이 선으로 이어진 점들을 그려야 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실험에서는 이렇게 선으로 이어진 분산형 그래프가 아니라 점으로 그리고 이 데이터처럼 x, y의 관계가 1차 함수임이 명확하다면 선형 추세선을 추가해서 넣어야 합니다. 데이터 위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고 추세선 추가를 해서 선형을 선택하고 수식을 차트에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일부러 집어넣은 1차 함수인 y는 -2x 플러스 8을 얻을 수 있습니다.